안녕하세요. 공공과학기술연구노동조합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 지부장 진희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지부는 제주시의 심장부인 제주시청 옆 제주벤처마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제주 테크노파크는 언제 어떻게 설립되었나요?
네, 저희 지부는 2023년 9월 26일에 설립되었고 소수의 기득권 세력에 의한 불합리하고 불공정한 조직 운영에 대해 직원들이 주체적으로 해결해 보이자 하는 의지들이 폭발하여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의 주요 활동은 무엇인가요?
네, 저희 지부는 이제 1년이 곧 지나서 내세울 만한 성과는 없으나 불합리하고 불공정한 것들에 대한 제도 개선을 최우선적으로 목표를 삼아 현수막 게시, 피켓 시위부터 대규모 시위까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아주 끈질기게 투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의 조합원 수는 얼마인가요?
예, 현재 지부 조합원 수는 77명이고 총 직원이 206명 대비 과반이 안 되지만 정규직 132명 기준으로는 과반을 넘어서고 있고 내년에 이제 계약직 인원이 일부 정리가 되면 과반 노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의 주요 역할은 무엇인가요?
네, 크게는 우리나라 공공과학기술 연구 분야 관련 산업진흥과 노동자들의 권익 향상을 위한 일을 하고 있고 지부로서는 전국 테크노파크 지부 제주 테크노파크 조합원들의 권익 향상과 조직의 발전적으로 나갈 수 있도록 정책 제안이나 제도 개선을 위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가 해결하고자 하는 주요 이슈는 무엇인가요?
예, 현재 저희 지부는 기본 협약 이외에 본 단체 협약이 체결되지 않아 본 협약 체결을 우선해야 되고, 현재 저희 기관이 갖고 있는 부조리한 것들에 대한 제도 개선 위해 노사정 협의체가 운영되고 있는데 기본적인 것들에 대한 합의가 잘 이끌어낸 후에 임금 승진 등 시급하게 개선되어야 할 사항들을 마무리하는 일이 남아 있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의 주요 성과나 성공적인 사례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네, 아직 1년이 되지 않아 뚜렷한 성과는 없지만 현 원장을 비롯한 경영진의 독단적인 운영에 대해서 10월 대규모 시위 등을 통해 경종을 울렸고 그 결과 도민사회에 저희 존재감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도 관계 공무원이 참여하는 노사정 협의체를 구성하게 되었고 앞으로는 중요한 의사결정 과정에서 노조의 눈치를 보며 만들었다는 게 가장 큰 성과가 되겠습니다.
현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의 조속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
예, 저희 지부는 지부장 저를 비롯해서 부지부장 2명, 사무국장 및 감사 각 1명, 그리고 사업부서 단위의 대의원 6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의 운영 방식이나 원칙은 무엇인가요?
네, 저희 지부 모토가 불평등을 바꾸는 첫걸음, 공정을 위한 한 걸음인데 조합원 동지 한 명의 의견이 하나의 의견으로 존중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의 주요 회의나 활동은 어떻게 진행하나요?
네, 현재 간부로 이루어진 단체방과 전체 조합원으로 이루어진 단체방이 있는데 가벼운 안건에 대해서는 간부 단체방을 통한 의견 교환과 투표를 정하고 분기별로 대면 회의를 갖고 있습니다. 전체 조합원은 1년에 2번 정기총회를 하고 있고 주요한 사항들에 대해서는 단체방을 통해 전달하고 투표를 통해 정하고 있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조합원들이 지부 활동에 어떻게 참여할 수 있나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해당 단체방을 통해 주로 정보 전달이나 의견 교환하고 있고 일반 조합원들의 경우 각 사업부서별 대의원 통해 수시로 활동에 참여하고 있고 사항에 따라 관심 있는 조합원들 수요를 받아 참여시키고 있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가 진행하는 교육 프로그램이나 워크숍은 무엇인가요?
본부에서 진행하는 간부 및 일반 조합원 대상 교육을 매년 1회 정도 하고 있고 신입직원 채용 시 노조 소개하는 교육을 1시간 정도 실시하고 있고 매년 지부 창립 기념일에 맞춰서 전체 워크숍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와 다른 지부 또는 본부와의 협력 관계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본부에서는 한수만 수석 부위원장님과 오수환 교육국장님을 통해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 호남권 본부에 속하는 지부와의 연대가 잘 이루어지고 있으며 테크노파크 본부와는 월례 회의 등을 통해 많은 교류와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의 비전이나 장기적인 목표는 무엇입니까?
앞서 모토에서 알 수 있듯이 불평등하고 불공정한 것들이 너무나 많아 한꺼번에 해결하기보다는 포기하지 않고 하나씩 개선해 나가는 게 목표이고 사안에 따라 일희일비하고 노조의 이익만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대의와 명분을 갖고 공기관으로서의 책임도 다하고 멋지게 쉽게 무너지지 않는 노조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가 조합원들에게 제공하는 주요 서비스는 무엇인가요?
기본적으로 법률 지원과 상담 서비스를 해주고 있고 고충 처리를 접수하고 처리해주고 있으며 계약직 조합원들에게는 퇴직 시 회비의 50%를 돌려주고 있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의 주요 연대 활동이나 사회적 참여는 무엇인가요?
공기관으로서의 청렴 활동에 참여하고 있고 일사일천조기, 환경정화 활동 등을 주기적으로 하고 있으며 향후에는 지역 내 출자 출연 기관 노조와의 연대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의 새로운 계획이나 향후 목표는 무엇인가요?
현재 가장 시급하게 개선된 사항이 임금 불평등 및 승진 적체 현상 해소인데 내년에 반드시 해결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원래 노사 간 첨예한 갈등으로 취약한 기관의 대외 신뢰도 향상을 위해 노조가 먼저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활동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에 대한 자랑할 만한 특징이나 특별한 점이 있습니까?
네, 저희 지부는 겁을 상실한 지부장과 잃을 게 없는 부지부장, 할 말 다하는 사무국장 3명이 뭉치면 해결될 때까지 끝까지 가는 용기와 끈기, 그리고 행동력이라고 할 수 있고 군말 없이 따라주는 멋진 조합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주 테크노파크 지부가 겪었던 어려움이나 도전은 무엇입니까?
원장의 독단적 운영은 상상을 초월하고 시간은 시간대로 흘러가고 도나 도의회에서는 예산 삭감과 조직 존폐로 겁박하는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투쟁을 이어가는 상황들이 너무 많았는데 그때마다 마음 다잡고 동지들을 설득하고 끌고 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어려움이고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저희 제주 테크노파크 그 지부 옆에 그 맛있는 집 중에 하나입니다. 부지킹이라는 집인데요. 고등어 밥을 잘하는 곳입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메뉴판입니다. 여기는 고등어회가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 고등어회를 맛있게 먹는 방법은 바로 여기 쓰여 있는 대로 드시면 됩니다. 설명해 주십시오.
먼저 밥을 먼저.
밥 비비시고.
밥을 비비시고,
밥을 비비시랍니다.
네, 비비시고.
네, 밥을 맛있게.
자, 김 하나 딱, 김 하나.
밥을 비비고, 자, 김을
자, 김 하나 잡으십시오.
밥을 반 스푼 정도만, 반 스푼 정도.
잡고,
밥을 반 스푼 넣으시고
밥을
고등어 앞에 소스에다가 푹 찍.
고등어를 앞에 소스에 푹푹 찍으십시오.
푹. 자, 올려놓고.
많이, 많이, 많이 올려놓고,
올려놓고
요 김치랑 미나리 하나씩.
김치하고 미나리 넣으십시오.
이 백김치,
미나리까지.
미나리 하나 넣고,
넣고,
예, 이렇게 드셔보세요.
먹으면 됩니까?
네, 해서 드시면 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먹겠습니다. 아우, 우리 사무국장님.
바보!
아보.